우리는 곧 한국 그 결혼식 할 거지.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예정대로 안 된 것 같아.
이번에 한국 오시면은 진짜 한국의 아름다운 곳 보여드리고, 아, 내가 사는 곳이 이런 곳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좀 많이 아쉽지 사실.
나는 결혼식에서 내 가족하고 내 부모님 없을 거야. 너무 느낌 있고 예전에는 이렇게 혼자 결혼할 것은 상상도 못해 사실. 아무튼 뭐 결혼은 결혼식만 아니고 결혼식 그 뒤에는 제일 중요하지. 이 신기해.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계속 행복하게 결혼할 수 있어? 너 부모님들이 얼마 동안
지금 우리 부모님은 삼십사 년.
우리 부모님 좀 더 똑같네. 이십 대 초만 하고 이제 육십 대 됐으니까.
음. 젊은 사람들이 요새 결혼 안 한다고 하는데 준비할 때는 되게 서로 막 행복해해.
맞아.
예쁜 장소에서 뭐 셀프 웨딩도 하지만 가장 자기가 멋있고 아름다운 시절을 기억을 하는 거잖아.
음, 음.
근데
진짜 부부 생활 시작할 때 진짜 현실 시작하고 아마 실망하고 후회 있을걸?
실망하고 후회보다 내가 그 사람을 다 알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같이 살아보니까 안 맞는 게 맞는 거야, 사실.
음, 그거 들어서 제일 많이 싸우는 것은 큰 거 아니야, 작은 거. 막 예를 들면 설거지 안 했어. 아니면 치약 잘 안 땄다.
<laughs>
이런 작은 것 때문에 이혼해 가끔. 어떻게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어? 혼자 있는데도 삼십 년 동안 계속 행복한 것은 힘들어. 그럼 어떻게 두 명이 있는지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어?
맞아, 맞아. 나는 부모님을 보면은 연애하는 것처럼 살아.
음.
삼십 년 넘었는데 같이 산 지도 이십 대들이 만나서 사랑하는 것처럼 지낸다.
우리는 결혼 생활에서 어떤 문제 많을걸? 어디에 살고 싶는 것 다, 다를 수도 있고. 우리는 많이 안 싸워. 처음에는 많이 싸웠어.
어, 어, 처음엔 싸웠지. <laughs>
그 다음에는 그거 없었어, 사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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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하면 서로 막, 막 이렇게 안 하니까 사실.
아, 이거 왜 나한테 이렇게 하지 마, 막 이렇게. 소리, 소리 절대.
어.
어차피 소리 지르는 것보다 나 먼저 울어, 사실. 어차피. <laughs> 나는 이렇게 얘기해.
<laughs>
이렇게 되지, 사실.
어,
<laughs> 그 칠 년 안에는 방법은 우연 하나 있어. 그치? 인생가 행복하게 살기 위하여는 모험처럼 이건 필요해, 나는. 그래서 여기저기 가야 하고 어떻게 사는지 사람들이 그 궁금하고 직접 보고 싶다. 난 한국은 사실 서울밖에 모르니까 뭐 서울밖에 또 너무 재밌다고 생각해. 우리는 여기는 대신 추억도 많고 다시 거기 가면 조금 젊은 느낌 드는 느낌 있어.
음, 그치. 음.
그때 거기 그 장소 가가지고 다시 기분 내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결혼이 사실 이제 어려운 건 아니라 생각해요.
이것도 모험이야, 사실.
그래서 음.
사람들이 어떻게 변경할 거야. 왜냐하면 사실 십 년 전하고 지금 나를 나와 비교하면 엄청 달라. 그래서 사람들이 십 년 전에 어떻게 변경할 건지 모르지. 그래서 그것도 아주 큰
어.
포인트.
<laughs> 아, 맞아. 그러면 우리 가보자 한번.